멘트는 뭐 고민해 보셨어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아, 아니야?
아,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나랑 오, 이거 나랑 꼭 닮은 아이를 낳아줘.
뭔데 뭔데?
어우, 이게 되잖아, 이게.
자세는 그렇게 할 거예요?
예.
비 오는데?
어떻게 우산 받쳐주겠죠? 영림이가? 근데 이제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비 오는데 어떻게 할 거야, 우산은?
영림이가 들고. 아니, 무릎 꿇 어떻게 뭐? 어? 무릎 꿇어요? 원래? 꿇잖아. 어, 어, 그러니까. 어. 나의 부족한 면을 채워줄 수 있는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
멘트 쳤으니까 이제 무릎 꿇고 주기만 하면 되겠다.
어, 줬으면 좋겠어. <laughs> 이렇게 되는데. <laughs> 이렇게 되는데.
아, 우산도 문제다.
그럼 쭉 내려가 이렇게.
들고 있으라고 하기도 그렇고.
어, 야, 했, 했으면 좋겠어. 감정 딱 분위기 잡고. 길지 않은 길만, 길지 않은 만남이었지만 길만 부, 길만 부.
길만.
어, 사랑하는 아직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싶다. 반지 열고 앞으로 인생의 앞동이라고 써요. 앞동. 앞으로 동반자가 되었으면 좋겠어.
어떻게 지금 아까 적어놓은 거 보여요?
길만 푸십 앞동. 길게 만난 건 아니지만 진짜 제가 부족한 걸 앞으로 좀 채워드리고 싶습니다.
부은 뭐야?
어, 앞, 앞, 큰일 났다. 앞, 앞으로 동지가 되면 <laughs> 뭐였지? 아, 앞으로 동반자, 앞으로 동반자, 앞으로 동반자, 앞동, 앞동, 앞으로 동반자.
현충원 프로포즈는 최초 아닐까 싶은데.
아,
진짜.
최초일 것 같은데.
인류 최초.
어, 최초. 어.
한국 최초.
제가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어머!
오!